화장품을 사용하면서 여성들에게 결국엔 화장품이 아름답게 하기 위한 제품인데 그러면서 주변을 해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존하는 뷰티 율립의 founder이자 CEO인 율립 원혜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립스틱의 핵심, 심지, 우리 여성들의 입술에 바르는 게 씨앗 오일이 10가지 이상이 들어가요. 그게 이제 저희 율립의 핵심 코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이게 씨앗의 모양처럼 콩 껍질처럼 생겼고, 요게 이제 생분해 플라스틱이에요. 여성들이 이렇게 쥐면서 항상 다니는데 여성들에게 환경 호르몬에 영향을 주지 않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막 빨아먹거나 했을 때도 전혀 무해한 제품으로 케이스가 이제 탈바꿈을 했고, 어디에도 소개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뺐다 꼈다 리필이 되는 제품으로 교체가 돼요. 케이스는 유지하면서 심지를 갈아 끼면서 쓰레기를 줄이고, 또 심지를 계속 컬러별로 바꿔서 낄 수 있는 재미 또한 더한 게 이제 저희 요번에 큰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의 지속 가능함은, 저희는 기업이잖아요. 항상 기업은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게 뭐냐면 소비자들을 속이지 않고 만들어서 그것이 소비자들에게도 좋고 우리 주변을 아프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의 아름다움을 위해 주변을 아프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기본 모토거든요. 네. 모든 브랜드는 그런 것 같아요. 끊임없이 성장하지 않으면 기업은, 브랜드는 멈추는 게 아니라 그냥 도태되는 것 같아요. 4년 동안 한 번도 그냥 제품 나왔으니까 제품을 팔자 그냥 그랬던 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컬러를 유지하면서 더 좋은 성분이 있으면 넣고 빼고, 그리고 텍스처를 계속 더 좋은 쪽으로 개발을 하니까 저희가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그냥 했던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생을 참 사서 하는구나. 너무 힘들다. 그런데 그게 우린 거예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직원들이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런 클린 뷰티나 클린 뷰티 메이크업의 개척자로 2017년도에도 사실 좀 개척자였거든요. 사람들 몰랐어요. 유기농 립스틱이 뭔지 몰랐어요. 근데 지금 또 이렇게 생분해 리필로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저희가 아, 개척자구나. 개척자는 늘 어렵구나. 보통은 질문들 하실 때 일과 삶을 분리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일은 이렇게 하면 삶은 어떠신지. 근데 저는 이게 분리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다름은 있죠. 그래서 저는 일과 삶이 잘 섞여졌을 때 이걸 건강하게 어떻게 잘 끌고 나갈 수 있느냐가 저 역시도 저에게 숙제인 것 같고, 나의 큰 원혜성이라는 인간의 삶에서의 일도 있고 뭐 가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게 잘 융화돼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도 연습하고 있어요. 네, 66억의 전 세계의 인구가 율립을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와 뜻을 같이 하고 우리와 생각이 비슷한 전 세계 모든 사람은 율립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의 꿈이에요. 네.